안녕하세요. 저 쉐보레 이천이십육 년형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어, RS Midnight Edition이고요. 여기에 보이는 차량은 베이지, 모카치노 베이지 액티브 차량입니다. 그래서 차이점 제가 알려드리기 전에 액티브하고 알에스하고 이 차이점을 제가 좀 이야기 좀 해볼게요. 이게 이제 범퍼 쪽, 제 세부적으로 제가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세부적인 사항이 좀 필요해서, 세부적인 사항이 필요해서 제가 이렇게, 어, 영상을 좀 찍게 됐고요. 자, RS 차량은 어디가 바뀌었냐면 여기 배기 수염 있죠? 배기 수염, 좌우 배기 수염 보시면 배기 수염 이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배기 수염 이 부분이 뭘로 바뀌었냐? 기존에는 black ice chrome이었어요. 예, 기존에는 black ice chrome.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형은 트리탄 크롬입니다. 트리탄 크롬. 예, 트리탄 크롬. 저도 트리탄이 어떤 뜻은 잘 모르지만, 자, 트리탄이 뭐냐면 gloss, metal, finish dark chrome이랍니다. Dark chrome. 트리탄 크롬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어디가? 예, 여기 배기 수염이. 자, 배기 수염 이 부분이 색상이 바뀐 거고요. 배기 수염 그대로 알에스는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어, RS 그릴 범퍼, 이 앞 범퍼의 그릴하고 여기 보시면 액티브 예, 앞 범퍼 그릴하고 제가 비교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여기는 색상이 이제 바뀌었다는 거, 트리탄 크롬으로 바뀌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이제 범퍼. 자, RS 범퍼를 보시면 여기는 일반적인, 여기 위에 위쪽 보시면은 일반적인 어, 유광, 네, 유광 색상 도색입니다. 네, 본 도색, 유색, 유광. 그러면 여기 보이면 이 사이 있죠, 이 사이. 보시면 이 사이. 음. 이 유광하고 이 유광하고 이 사이에 있는 이 플라스틱 보이신가요? 손, 손톱에 있는 이 플라스틱. 네. 이 부분이 그냥 일반 플라스틱입니다. 일반 플라스틱. 여기가 일반 플라스틱. RS, 여기서 RS 차량은, 자, RS 차량은 유광, 유광 도색이 돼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플라스틱이 일반 맨 플라스틱이고요. RS 차량은 일반 맨 플라스틱입니다. 맨 플라스틱 보시면, 자, 바로 액티브로 넘어갈게요. 예, 이게 이제 비교 설명을 해야 되니까.
자, 액티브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비교 설명을 하면, 자, 액티브는 말 그대로 그냥 일반 이렇게 배기 수염이 없죠. 예, 똑같고요. 범퍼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 여기도 똑같습니다. 유광, 유광, 유광 색상의 도색이 돼 있고, 이 사이, 이 사이가 플라스틱으로 안 돼 있고 블랙 크롬, 블랙 high glossy 크롬으로 돼 있습니다. 블랙 크롬, 여기가 블랙 high glossy 블랙 크롬으로 돼 있다는 거. 요거, 요게 다릅니다. 요거 액티브가 좀 더 이쁘게 나왔죠. 그리고 액티브 범퍼 쪽 다른 점이 있어요. 자, 알에스하고, 자, 알에스, 알에스 쪽 아래쪽 보시면, 여기 아래쪽 번호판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쪽이죠. 번호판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다릅니다. 액티브하고 이 부분. 음. 그냥 일반 보시면 알에스는, 알에스는 자, 일반, 일반 색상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유광 도색이고요. 자, 액티브 볼까요? 액티브는 뭘로 되어 있다? 블랙 high, high glossy 크롬. 네, 블랙 high glossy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 블랙 high glossy 크롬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다릅니다. 범퍼 알에스하고 액티브하고 범퍼 차이점이. 그리고 뒷범퍼 차이점. 뒷범퍼, 뒷범퍼에 보시면, 자, 뒷번호판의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보면 유광, 여기는 그냥 본 도색의 유광, 유광 도색에 그냥 플라스틱에다가 그 유광 도색이 되어 있는 거고요. 이게 알에스, 알에스 차량의 이쪽 아래쪽 범퍼 하단, 알에스 차량의 범퍼 하단은 일반적인 유광, 예, 유광 도색으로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액티브, 이제 액티브 볼까요? 액티브 다른 점. 자, 액티브. 자, 액티브는 이렇게 보시죠. 자, 범퍼 아래쪽에 여기도 다크 크롬, 네, 크롬이 들어가 있습니다. 크롬 범퍼 아래쪽에. 액티브는 이렇게 크롬이 들어가 있습니다. 액티브 크롬. 이게 다릅니다. 알에스는 아까 그 블랙 high glossy 블랙 색상이 들어갔잖아요. 음, 액티브는 여기가 크롬, 크롬이 들어갔다는 거. 그러면 엘티 엘에스는 더 레드라인, 엘에스 레드라인은 여기가 더 안 좋습니다. 음, 어찌됐든 두 개 비교하는 거, 다른 점, 다른 점 제가 비교 설명해 드렸고요. 그래서 외관, 외장 했으니까 이제 실내, 실내 쪽은 동일합니다. 뭐 설명할 거 없겠죠. 하지만 그 알에스 미드나잇, 알에스 미드나잇 에디션만 제가 어, 실내 찍고 비교, 아, 비교하고 액티브하고 비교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